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준영입니다. 오늘은 몸의 옆구리 부분에 간, 담 경락을 자극시키는 기체조를 소개합니다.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다리를 조금 더 넓게 벌려보세요. 자, 마찬가지로 발은 십일자. 자, 발바닥 무게 실어주시고 일 도 앞으로. 자세는 살짝 일 센티미터만 낮추세요. 네, 좋습니다. 자, 옆구리와 이제 몸의 옆쪽에는 음, 간경락, 담, 간담 경락이 지나가는데요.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손 또는 왼손 위로 올리시고, 자, 반대손은 이렇게 옆구리 살짝 대시고요. 어깨를 위로 쭉 늘리는 느낌으로 뽑아주세요. 자, 이렇게만 해도 시원하죠? 자, 손을, 손바닥을 하늘 방향으로 이렇게 비틀면서, 그렇죠. 조여주시면 더 시원합니다. 자, 손목도 살짝 손등 방향으로 꺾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늘리시는 거예요. 자, 무게중심은 항상 발바닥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만큼만 옆으로 살짝 넘겨주시고, 자, 이 상태로 가슴을 앞으로 살짝 밀면서, 자, 몸을 살짝 뒤로 펴주시면 옆구리와 어깨, 허리까지 아주 시원하게 자극이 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계속 호흡 고르시면서 자, 기운의 흐름과 순환을 느끼시고, 자, 천천히 바로, 자, 그대로 다시 내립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해 보시면 한쪽은 아주 좀 가볍고 시원한 느낌이 있을 겁니다. 자, 기혈순환이 잘 되어지고요. 다시 이제 반대로 하겠습니다. 반대로. 자, 손을 뻗는 게 아니가, 아니고요. 어깨를 쭉 늘려주세요. 그 다음에 살짝 편한 느낌으로 뒤로, 옆으로 각도를 잘 조절하세요. 자, 반대손은 살짝 짚고, 자, 팔 비틀어서 더 조여주시고, 자, 이 상태로 옆으로 살짝, 자, 가슴 열면서 뒤로 살짝, 자, 어깨 비틀면서 더 조이시고, 자, 각도를 잘 조절합니다. 비틀고, 가장 힘들고, 자, 통증이 가장 극대화되는 그러한 위치를 찾으세요. 찾으셨나요? 예, 찾으신, 찾으신 분은 끄덕끄덕.
아주 좋아요. 둘, 내리시고 반대로 내리고 가슴에서 손끝으로 빠져나갑니다. 잘 따라해 보셨나요? 옆구리가 아주 시원하죠? 간, 담 기능이 아주 좋아진답니다. 틈날 때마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하시면 많은 좋은 컨텐츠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준영이었습니다.